하이닉스는 반도체 산업에서 최신 혁신을 이정표로 삼아 세계 최초로 육 세대 에이치비엠 사십이 단 양산을 시작했습니다. 이 획기적인 기술은 데이터 처리 속도와 메모리 대역폭을 극대화하여 반도체 기술의 새로운 장을 열고 있습니다. 에이치비엠, 즉 고대역폭 메모리는 고성능 컴퓨팅 및 인공지능, 머신러닝과 같은 분야에서 필수적인 데이터 속도를 제공합니다. 이번 육 세대 에이치비엠 사십이 단의 출시는 특히 차세대 그래픽카드와 에이아이 연산 처리 장비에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하이닉스는 이를 통해 사용자와 기업이 더욱 빠르고 효율적으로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 새로운 메모리 기술의 가장 두드러진 점은 바로 대량의 데이터 전송과 함께 전력 소비를 최소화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에이치비엠 사십이 단은 이전 세대보다 두 배 더 많은 대역폭을 제공하며 전력 효율성 또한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이러한 혁신은 데이터 센터 운영자의 부담을 덜어줄 뿐만 아니라 친환경적인 처리 성능을 보장합니다. 하이닉스의 이 눈부신 성과는 반도체 산업의 경쟁력을 한층 나아가게 할 것입니다. 육 세대 에이치비엠 사십이 단의 양산과 함께 시장에서의 기술적 우위를 더욱 공고히 하며 글로벌 반도체 공급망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또한 고객들은 하이닉스의 첨단 메모리 기술 덕분에 더 빠른 데이터 전송 속도를 경험하고 에이아이 및 머신러닝 개발에 필요한 처리 능력을 더욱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다양한 산업 분야의 혁신을 이끌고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의 출현을 가져올 것입니다. 하이닉스는 육 세대 에이치비엠 사십이 단의 성과를 통해 고객의 기대에 부응하고 반도체 기술의 미래를 주도할 것입니다. 이러한 지속적인 혁신은 결국 글로벌 경제에도 이바지하며 미래의 정보화 사회를 더욱 발전시킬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의 중심에서 하이닉스가 차지할 역할이 더욱 기대되며 세계대으로 반도체 산업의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킬 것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반도체 산업에서 혁신과 기술 리더십을 바탕으로 새로운 이정표를 세우고 있습니다. 최근 발표된 에이치비엠 포는 업계에서 가장 앞선 고대역폭 메모리로 이 기술의 적용은 앞으로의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에이치비엠 포는 십이 단 구조로 설계되어 데이터 처리 속도가 비약적으로 향상되었습니다. 이 새로운 아키텍처는 활성화된 층이 많아질수록 더 많은 대역폭을 제공, 고성능 컴퓨팅 및 인공지능 분야에서 필수적인 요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러한 독보적인 성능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다음 세대를 이끌어갈 수 있는 기초를 마련합니다. 이미 글로벌 클라우드 서비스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서 에이치비엠 포의 도입이 시작되었으며 이는 기업들이 더욱 고급화된 데이터 분석과 처리 능력을 활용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이러한 변화의 한복판에서 향후 수요를 미리 예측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주가는 새로운 기술 발표와 함께 인상적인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주가 사십만 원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자랑하는 기술력과 시장 성장 가능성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에이치비엠 포와 같은 획기적인 제품이 가져올 수익성을 기대하고 있으며 이는 비즈니스 환경에서도 긍정적인 신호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회사의 연간 매출 또한 에이치비엠포의 성공적인 출시에 기인하여 급증할 것으로 전망되며 이는 궁극적으로 주가 상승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대규모 생산 능력을 바탕으로 본 시장에서의 점유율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향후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에이치비엠포의 기술 개발을 지속하며 바하자알의 필요에 맞춘 다양한 솔루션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이를 통해 고객들의 기대에 부응하고 반도체 분야의 혁신을 선도하는 기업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에스케이하이닉스 에이치비엠포는 독특한 기술력과 시장 전략을 통해 단순한 제품 이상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세계 최고의 에이치비엠포 기술과 함께 주가 사십만 원 달성은 단순히 시작일 뿐 앞으로도 무한한 가능성이 펼쳐질 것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여정을 지켜보며 그 성장을 응원합시다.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다가오는 일 분기에 최대 실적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반도체 산업의 회복세와 함께 메모리 칩 수요의 증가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성장을 더욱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글로벌 모바일 기기와 데이터 센터의 수요가 여전히 높아지면서 디알엠과 낸드 플래시 메모리의 필요성이 급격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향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새로운 공정을 도입하고 생산 능력을 확장하는 데 유리한 환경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경기 회복을 발판 삼아 혁신적인 기술 개발에 주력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품질 높은 메모리 제품을 시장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첨단 데이터 분석 기술을 활용한 효율적인 생산 공정 덕분에 생산 비용 절감과 품질 향상을 동시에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최근의 합병 및 인수 활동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경쟁력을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파트너십과 협력을 통해 전 세계적으로 시장 점유율을 확대하며 새로운 기술 트렌드에 발맞추고 있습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전망에도 불구하고 외부 요인들은 여전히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도전 과제가 될 수 있습니다. 글로벌 경제의 불확실성과 반도체 산업의 변동성은 늘 존재하는 리스크지만 에스케이하이닉스는 탄탄한 재무 구조와 연구개발 역량을 통해 이러한 난관을 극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투자자들은 앞으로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성과에 큰 기대를 걸고 있으며 일 분기 실적 발표는 이러한 기대를 확인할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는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실적이 과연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결론적으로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일 분기 최대 실적 전망은 반도체 시장의 회복과 자사의 지속적인 기술 혁신에 기반하고 있으며 이러한 요인들이 결합하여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로 인해 에스케이하이닉스는 향후에도 더욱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될 것입니다.
하이닉스는 최근 엔비디아로부터 대규모 에이치비엠쓰리 메모리 주문을 받았다. 이 계약은 두 회사 간의 협력을 강화하는 중요한 이정표로 자리 잡고 있다. 최신 에이치비엠쓰리 기술은 데이터 센터의 성능을 극대화하는 데 필수적이며 인공지능 및 머신러닝 작업의 증가로 그 필요성이 더욱 커지고 있다. 에이치비엠쓰리 메모리는 기존 메모리 제품보다 월등히 속도가 빠르고 전력 효율성 또한 뛰어나다. 이러한 특성 덕분에 고성능 컴퓨팅 환경에서 큰 역할을 할 수 있게 된다. 특히 엔비디아의 최신 지피유와 함께 사용할 경우 처리 속도와 대역폭이 극대화되는 효과를 얻을 수 있다. 하이닉스는 이번 계약을 통해 에이치비엠쓰리 기술의 생산 능력을 한층 확대할 계획이다. 이는 기업이 미래의 메모리 시장에서 경쟁력을 유지하고 기술 혁신을 지속적으로 이어가는 데 기여할 것이다. 개발팀은 높은 품질 기준을 유지하며 생산 공정을 최적화하여 에이치비엠쓰리 메모리를 공급할 예정이다. 엔비디아와의 협력은 단순한 거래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두 회사는 각자의 기술력과 전문성을 결합하여 더욱 진보된 솔루션을 제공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다. 이는 아이티 업계에서 더 나은 서비스와 성능을 선보이는 발판이 될 것이다. 이번 에이치비엠쓰리 계약은 글로벌 메모리 시장에서 하이닉스의 입지를 강화할 수 있는 기회를 창출한다. 데이터 수요가 급증하고 있는 현재, 하이닉스는 핵심 고객인 엔비디아와의 협력을 통해 더욱 많은 기회를 포착할 수 있을 것이다. 이로써 하이닉스의 기술력과 엔비디아의 혁신이 결합하여 새로운 시장 동향을 선도하는 계기가 될 것이다. 종합적으로 하이닉스와 엔비디아의 에이치비엠쓰리 메모리 계약은 양사 모두에게 윈윈, 윈윈 상황을 제공하며 고성능 컴퓨팅의 발전을 이끌어낼 중요한 전환점이라 할 수 있다. 앞으로의 협력이 어떤 시너지를 가져올지 기대가 된다. 이천이십육 년 기술의 전쟁터에서 삼성전자와 티에스엠씨의 이 나노 미세 공정이 중심에 서게 됩니다. 두 기업은 반도체 산업의 패권을 쥐기 위해 치열한 경쟁을 펼치고 있으며 이 싸움은 단순한 기업 간의 경쟁을 넘어 모바일 기기의 미래를 좌우하는 중요한 갈림길이 될 것입니다. 티에스엠씨는 아이폰의 막강한 파트너로 애플의 최신 기기도 티에스엠씨의 혁신된 기술 덕분에 진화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티에스엠씨의 이 나노 공정 기술은 시스템 반도체에서 더욱 우위를 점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아이폰 혁신의 배후에는 티에스엠씨의 막강한 역량이 있습니다. 반면 삼성전자는 갤럭시 시리즈를 통해 프리미엄 모바일 시장에서 강력한 입지를 다져왔습니다. 삼성은 자사 제품의 성능을 극대화하기 위해 이 나노 칩을 내세워 경쟁력을 더욱 높이려 하고 있습니다. 최근 삼성전자의 많은 연구 개발이 이 나노 공정에 집중되며 혁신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으려는 노력이 돋보이고 있습니다. 이 두 기업의 에너지는 서로의 힘을 끌어올리는 양날의 검처럼 작용할 것입니다. 티에스엠씨가 이 나노 공정을 성공적으로 상용화하면 애플의 제품이 더욱 뛰어난 성능으로 무장할 것이고 이는 삼성전자의 갤럭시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삼성전자가 이를 저지하기 위한 방법으로 자사의 기술적 우위를 확보하는 것도 만만치 않은 과제가 될 것입니다. 결국 누가 이 싸움에서 승리할지는 현대 기술의 진화 속도와 소비자의 수요 변화에 달려 있습니다. 소비자의 선택에 따라 삼성전자와 티에스엠씨는 각자의 전략을 조정하며 더 나은 기술력을 확보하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이 기술 경연에서 승자가 누구든 그 결과는 모바일 기술의 미래를 결정짓는 중대한 변곡점이 될 것입니다. 소비자는 앞으로 어떤 혁신적인 기기를 경험하게 될지 기대를 안고 두 기업은 그에 맞춰 최고의 기술을 선보여야 할 것입니다. 경쟁의 열기가 점점 더 고조되는 가운데 우리는 그 결과를 주목해야 하겠습니다.